자, 아랫배에 풍선이 하나 들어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그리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머리끝에서 손끝까지 힘을 쭉 빼도록 할게요. 자, 이마에 힘 빼고 위아래 눈꺼풀에 힘을 뺍니다. 눈동자에 힘을 뺍니다. 도저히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눈 주변의 모든 근육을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아침에 잠을 깨었을 때에 의식은 있지만은 눈뜨기 싫었던 그 느낌처럼 자, 편안하게. 그러면 눈뜨기가 싫을 거예요. 좋아요. 눈을 한번 떠볼까요? 자, 눈뜨기 싫죠? 눈뜨기 싫은 이 편안한 이완감이 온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양볼에 힘을 빼고 양볼에 위아래 입술에 힘을 뺍니다. 입안의 치아와 혀, 입천정, 턱에도 힘을 빼고 목 주변의 모든 근육이 편안하게 이완됩니다. 양 어깨 힘을 빼고요. 양 팔뚝과 양 팔꿈치, 양 손목, 10개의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이제 가슴 힘을 빼고 배에 힘을 뺄게요. 아랫배에 힘을 뺍니다. 가슴 배 아랫배에 힘이 쭉 빠집니다. 등에 힘을 빼고 허리에 힘을 뺍니다. 엉덩이, 허벅지, 무릎, 다리, 발목, 10개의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머리끝에서 손끝까지 힘이 쭉 빠진 편안함을 느끼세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가슴 깊숙한 곳에 밝은 빛의 점을 상상합니다. 자, 가슴 깊숙한 곳에 밝은 빛의 점이 점점 밝아집니다. 마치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가슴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우고 위로는 목을 타고 얼굴 머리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웁니다. 아래는 복부, 허리, 엉덩이, 양 허벅지, 양 무릎, 양 다리, 양 발목까지 빛이 쭉 퍼져나갑니다. 옆으로는 양 어깨, 양 팔뚝, 양 팔꿈치, 양 손목까지 쭉 퍼져나갑니다. 온몸을 밝은 빛이 가득 채운다고 상상합니다. 빛이 다 채워지면은 예 대답합니다.
다 채워졌어요? 자, 무슨 빛깔이에요? 색깔, 빛의 색깔이 어떤 색깔이죠?
옅은 골드랑 옐로우나
네, 골드, 옐로우. 네, 오케이. 황금빛, 노란색. 좋아요. 밝기 어때요? 아주 밝아요? 중간이에요? 어두워요?
음,
아주 밝아요? 중간? 좋습니다. 이제 빛을 다 채운 상태에서 마음의 눈으로, 자, 햇빛 알레르기가 있는, 자, 손등이 아니고 팔뚝을 바라봅니다. 자, 햇빛 알레르기가 있는 그런, 자, 팔뚝, 손등이라고 해야 되나? 팔뚝이라고 해야 되나? 팔뚝?
음,
자, 알레르기 크기가 어느 정도 되죠? 전체 팔뚝 중에.
요만치
자, 알레르기 크기, 색깔, 모양을, 자, 이미지로 그려봅니다. 모양은 어떤 모양이죠?
땡글땡글
땡글땡글. 자, 색깔은요?
약간 붉은.
약간 붉은 색깔이다. 자, 내 몸 안에 언제 이게 알레르기, 햇빛 알레르기가 생겼을까요? 이게 얼마나 됐을까요? 오래 전이에요? 아니면 몇 년 전이에요? 최근이에요?
몇 년 전.
몇 년 전. 몇 년이라면은 10년이 안 됐네요. 그럼 5년 기준으로 5년보다 오래되었어요. 5년.
네, 오래됐어요.
그럼 7년 기준으로 보면은 7년에서 10년 쪽이에요.
네,
그럼 8년, 9년이네.
네.
자, 8년 느낌이 강해요? 9년 느낌이 강해요? 8년? 8년에 어떤 시점에서, 자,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일로 이 알레르기가 시작되었는지 8년으로 집중합니다. 자, 셋만에 8년 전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8년. 8년 할 때 문득 떠오르는 어떤 이미지, 느낌, 소리에 집중합니다. 어떤 일이죠?
음,
8년 전에 어떤 일로서 이 햇빛 알레르기가 시작이 되었을까요?
어, 8년 전이 아니고
네.
8년 전에도 인식했는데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 같아요.
네.
그럼 10년보다 오래되었나요?
네.
15년 기준으로 15년보다 오래되었나요?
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15년 전, 그러니까 20년 기준으로 20년보다 오래되었나요?
그러진 않아요.
아, 그럼 15년에서 20년 사이네. 17년 기준으로 볼 때 17년보다 오래되었나요?
아니, 그 정도는 될 것
15년에서 17년 사이네. 그럼 16년? 16년, 17년 어느 쪽이죠?
같아요.
16년? 자, 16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셋만에 16년 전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16년. 16년 할 때 문득 떠오르는 이미지나 느낌, 소리 집중해 보세요. 어떤 일이죠? 어떤 상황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16년 전에.
잘 모르겠는데,
네.
자꾸 경주에 식구들이 놀러 갔는데,
네. 네.
그때가 떠올라요.
경주에 놀러 갔다.
어, 그랬는데,
자, 네.
제가 슈퍼에 약국을 물어보는데,
네. 예. 네.
시어머니 약을 사러 갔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이요,
그래가지고요. 네.
화상약을 사러 왔어요.
네. 화상약을 사러 왔어요.
근데 약국이 없어요, 여기에.
네.
그래서 제가요,
네.
그 사람 약을 대신 사다 주겠다고 숙소에 어딘지 물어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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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르는 사람인데 그 약을 제가 바깥에 가서 사다가 차 타고 가서 약을 사와서 그 사람한테도 갖다 줬어요.
네. 네. 음. 음.
그게 떠올라요.
그거하고 햇빛 알레르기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오지랖인데요?
오지랖.
네.
아, 그렇구나. 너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신경을 썼어.
네. 남일에.
남의 일에 신경을 썼어.
나한테 물어보지 않고 슈퍼 직원한테 약국 물어보는데 저는 약국이 없다는 걸 듣고 나가다가 저 사람한테 물어보는 걸 듣고 제가 돌아서서 와가지고 그 사람한테 말해가지고 그걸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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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어, 제가 이게 너무 강해요. 남일에 챙겨나는 게.
그러면서 햇빛 알레르기가 생겼네요.
네.
자, 그럼 햇빛 알레르기가 이야기하는 것은 남의 일에 너무 신경 쓰지 마라.
개입하지 말아라.
너무 개입하지 마라.
어,
그 이야기네요.
네.
그래서 조금 무리하게 활동을 하거나
어,
남의 일에 개입을 하거나 그러면 햇빛 알레르기로서 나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런 긍정적 의도를 갖고 알레르기 생기게 만드네.
어, 그러네요.
그런 거죠?
네,
자, 좋아요. 그 긍정적인 의도를 보내준 햇빛 알레르기에 대해서 고맙다는 생각이 드세요?
네, 네,
드시나요? 자, 그리고 그러면 앞으로는 그 의도를 존중할 수 있겠네요.
네.
자, 그 존중하 미안한 마음도 있고 알레르기를 생기게 해서, 그죠?
미안한 마음도 있고, 어,
자, 그러면 그 알레르기한테 감사를 표현해 볼게요. 햇빛 알레르기, 자, 마음에 눈은 햇빛 알레르기를 바라보세요.
어,
그러면서 자, 그 긍정적 의도를 보내주어서 고맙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앞으로는 또 어떻게 하겠다고 또 다짐을 하세요.
와, 햇빛 알레르기야. 너무 고마워. 아, 내가 그러는 거를 여적지 못 고치고 있었네.
네.
그거를 이제라도 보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제재해줘서 고맙고,
오케이.
어,
자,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다시 그 경주일을 한번 돌려보세요. 경주. 지금 경주일을 상상할 때 느낌이 어떠세요? 자, 그 의도를 존중하는 상태에서 경주의 그때 일을 돌릴 때 어떤 느낌이죠?
어,
부정적인 느낌 있나요? 편안해요? 자, 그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현재 위치로 돌아오세요. 그 내가 앉아있는 자리 주변에 둥근 원을 상상합니다. 1m 둥근 원이 나를 둘러싼다고 상상하세요. 자, 원 바닥에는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색칠을 합니다.
음.
어떤 색깔로 색칠을 하시겠어요?
보라와 블루에서 보라로 넘어가는 컬러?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좋아하는 꽃을 심어 볼게요. 원안 가득히 좋아하는 꽃을 심습니다. 심호흡을 하면 할수록 꽃이 진한 향기를 풍기면서 코속 깊숙이 파고듭니다.
음,
코속 깊숙이 파고듭니다. 기분이 아주 좋아지죠? 자, 그리고 우리 남편하고 아들을 초청합니다. 남편 아들이 원안에 들어와서 손을 잡아주면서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또 사랑하는 나의 아내. 자, 이렇게 남편 아들의 지지를 받을 때 몸과 마음이 더욱더 편안해지고 안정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렇죠? 이제 둥근 유리 상자가 위와 옆으로 둘러싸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둥근 유리 상자가 나를 위와 옆으로 둘러싸고 있습니다. 나는 남편하고 아들로부터 보호를 받으면서 꽃의 진한 향기를 또 코속 깊숙이 받아들이면서 기분 좋은 상태로 원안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원 밖을 바라보세요. <clears throat> 원 밖을 바라보면은 나와 똑같이 생긴 미래의 나 자신입니다. 미래의 나 자신이 이제는 바깥을 나가더라도 햇빛 알레르기가 전혀 없이 아주 편안하게 자유롭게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 모습 보이죠? 자, 햇빛에 전혀 지장을 받고 있지 않죠? 네, 그 모습이 마음에 드시나요? 그리고 저기 뭐 이제는 오지랖이라든지 지나치게 남의 일에 개입하는 이런 일도 없죠? 그렇죠. 사랑의 관찰자가 되는 거죠. 사랑의 관찰자, 사랑의 거리두기. 그래서 내 몸을 잘 돌보면서 바깥 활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햇빛 알레르기는 전혀 있을 수가 없죠. 햇빛을 받더라도 아주 피부는 건강합니다. 그렇죠? 이제 유리가 녹아 없어진다고 상상하세요. 유리가 녹아 없어지면서 그 미래의 나한테 다가가서 두 팔을 꼭 끌어안아서 미래의 나와 하나가 됐어요. 심호흡 쭉 하면서 하나가 됐어요. 자, 알레르기를 완전히 극복한 나 자신입니다. 지금 기분 어떠세요?
음, 편하네요.
편안하죠? 편안한 느낌으로 잠시 후에 깨어나도록 할게요. 숫자 5에 5분의 1씩 깨어납니다. 자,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둘, 온몸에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셋, 온몸이 가볍고 상쾌해집니다. 머리가 아주 맑고 개운합니다. 넷, 이제 눈 뜰 준비하시고요. 다섯, 눈 뜨세요.